자, 우리는 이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볼 건데요. 그러니까 뭐, 자, 뭐 두 가지로 표현할게. 첫 번째, ax 뭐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인 직선이 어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의 형태. 이렇게 직선을 표현할 수도 있고, 우리 또 일 차 함수식으로 직선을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 그래서 두 가지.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식과 y는 m-x 플러스 n-라는, 자, 요렇게 두 가지 표현 방식으로 볼 거야. 어떤 일 차 함수식으로 표현한 거야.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표현한 거야. 자, 그럼 이 두 직선에 대해서 위치 관계가 이 평면에서만 보면 너 이미 초등학교, 아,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다 배웠던 거야. 어떤 관계 있어? 첫 번째. 어, 평행, 또. 어, 수직, 또.
일치.
어, 일치하는 경우, 또.
그냥 한 점에서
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평행한 경우, 일치하는 경우, 우리가 특별하게 어떤 두 직선이 수직할 때. 근데 이 수직하는 케이스는 결국 한 점에서 케인, 만나는 케이스에 대해서 어떤 진화된 형태거든요. 자, 일단 보자. 두 직선이 어떤 L과 M이 존재하는데 얘네가 한 점에서 만나려면 조건이 뭐야?
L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리가 요 녀석은 어떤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하고, 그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
공
두 직선이 크로스로 된다는 얘기지. 맞아? 크로스로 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
공통 공통해를
어? 어, 공통해를 갖는다. 근데 그건 아니야. 일치하는 경우에도 공통해를 가져. 해가 무수히 많겠지. 어떤 케이스야?
공통해가 하나도.
음, 또 결국 근이 한 개 생긴다는 건 무슨 말이야? 기울기가 다르다. 우리는 직선상에서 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여, 이 친구에서는 기울기가 다른 조건이 뭐야?
M M 다시
M이랑 M-랑 어떠라고? 다르라고. 그럼 이 친구식에서는 어떻게 될까?
자, 여러분들이 저, 결국 이 식을 우리가 변형하면 하나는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될 거고, 하나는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그럼 여기에서 기울기라고 얘기하는 녀석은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지? 맞아? 자, 얘네 둘이 같을 조건부터 볼게. b분의 a랑 b-분의 a-랑 같대. 이 말은 다시 얘기하면, 자, 요 친구 이항하면 분모로 가죠. 맞아? 얘는 이항하면 분자로 가지. 맞아? 그래서 어떻게 변해? a-분의 a, b-분의 b. 이게 같으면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저 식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a-분의 a랑 뭐랑? b-분의 b랑 어떠라? 아, 달라라. 이런 얘기. 이해됐어? 자, 그 다음 평행에서 보면 근은 어때? 없어. 맞아? 평행하다는 거 근이 없다. 만나는 점이 하나도 없지. 교점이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평행한 조건은 뭐야? 기울기가 같고 뭐는 달라?
아니죠.
어, y절편은 다르다. 이런 내용이야. 자, 그럼 기울기는 같대. 그럼 뭐는 같아? m이랑 m-는 같고 n이랑 n-는 어때야 돼? 다르다. 이런 내용이야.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어차피 기울기는 같다고 했으니까 a-분의 a랑 b-분의 b는 같대. 자, 그럼 여기에서 y절편을 얘기하는 녀석은 누구냐면 요 친구랑 요 친구죠. 맞아? 뭐 부호는 같으니까. 어. 자, 그러면 b분의 c랑 b-분의 c-랑 같단 얘기는, 자, 얘 이항하면 분모로 갈 거고 얘 이항하면 분자로 가겠죠. b-분의 b랑 c-분의 c가 어떨 때? 같을 때 y절편이 어떻다? 같다. 근데 우리는 다르다며. 누구랑? b-분의 b랑 c-분의 c랑 다르다. 이런 내용. 여기까지 됐어? 이거 사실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미 한 거죠. 맞아? 기억나? 어. 자, 그 다음에 일치하는 경우로 어떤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할 때.
자, 일치한다는 건 우리 근이 어떻다는 얘기? 무수히 많다. 모든 점에서 다 만다는 얘기지. 맞아? 근데 우리 간단하게 일치한다 그러면 그냥 두 식이 어떠면 돼? 같으면 돼. 결국 기울기도 y절편이 같다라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자, 그러면 우리는 m이랑 m-도 그냥 같아야 되고 당연히 n이랑 n-도 같아야 돼. 이 기준으로 따지면 기울기 a-분의 a랑 b-분의 b도 같아야 되고 b-분의 b랑 c-분의 c도 같아야 돼. 그냥 이런 내용. 됐어? 자, 이제 여러분들이 새로 배우는 케이스는 이제 수직한 케이스. 요 친구만 조금 볼게. 자, 어떤 L이 존재하고 M이 존재하는데 얘네 둘이 수직한데. 자, 뭐 근으로 따지면 얘도 근은 한 개죠. 맞아? 자, <clears throat> 그럼 어차피 조건은 얘랑 다 같을 텐데 얘에 대한 조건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는 어떤 수직하는 조건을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수직할까?
기울기가
기울기가 같아? 자, 그거에 대해서 조금 증명을 해볼게요. 자, 어떤 y는 엠엑스라는 직선이 존재하고 어떤 y는 m-x라는 직선이 존재한다고 할게. 근데 얘네 둘이 수직한대. 녀석 둘이 수직한대요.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자, 요렇게 아무 선이나 하나 그을 거야. 뭐 이 선의 x값을 뭐 우리가 k라고 둬도 상관없고 그냥 어차피 x는 일도 여기 존재하지. 맞아? <clears throat> 뭐 일로 놔도 상관없어. k로 놔도 상관없는데 k로 놓으면 선생님 귀찮으니까 안 할게. 어, 그냥 일로 둘게. 자, 일로 둔다고 하면 여기에서 좌표들이 설정돼. 첫 번째 이, 이 좌표 얼마야? 일, m.
M
자, 이 좌표는 일, m 다시.
M
맞아? 자, 그럼 첫 번째 요만큼의 길이는 얼마가 돼?
M
y 값의 차이죠? 맞아? 얼마? m 마이너스 m 다시.
자, 두 번째 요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맞아? 자, 두 번째 요 친구의 길이는 어떻게 돼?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 자, 그럼 우리 이제 뭐 한다? 피타고라스 한다. 자, 요 녀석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랑 같죠? 뭐야? m제곱 m 제곱 플러스 이가 되겠지. 그치? 자, 근데 요 녀석, 요 녀석 전개해볼게요. 요 녀석 전개하면 m제곱 플러스 m-의 제곱, 그리고 또 뭐 생겨? 마이너스 이 m m 다시. 맞아? 자, 그럼 요 녀석, 요 녀석 사라지고 요 녀석, 요 녀석 사라져. 맞아? 자, 마이너스 이로만 나누면 어떻게 돼? m, m 다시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래서 수직할 조건은 뭐냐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응? 여기에서 기울기라고 부르는 녀석은 얘, 얘랑 얘가 기울기지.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인 게 수직할 조건이야. 오케이? 어. 자, 그래서 보면 m, m 다시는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 다음에 옆에서 요 녀석의 기울기를 보면 각각 얘, 얘랑 얘죠? 맞아? 자, 얘네들 곱하면 어떻게 돼? B, B 다시, A, A 다시. 자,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오케이? 자, 그럼 A, A 다시. 자, 야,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B, B 다시 되죠? 어? 그 다음 요 녀석 넘겨봐. 그럼 어떻게 돼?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가 얼마다?
플러스
영. 이러면 됐어? 됐나요? 음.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넘어갈게요. 음. 자, 그 다음 이제 그냥 문제로 넘어갑시다. 첫 번째. 자, 평행하래. 첫 번째. 자, 평행하면 어떻게 한다? 얘분의 얘, 얘분의 얘는 같고 얘분의 얘는 어떠라? 달라라. 맞아? 자, 그럼 첫 번째 k분의 k 플러스 이랑 일 번은 자, 요 녀석이랑 얘 계수 얼마? 마이너스 일분의 제 계수 얼마? 삼은 같고 누군 달라라? 이분의 마이너스 사는 달라라. 근데 뭐 어차피 얘는 굳이 쓸 필요가 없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그냥 일단 기울기는 갖고 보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이항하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가 삼 케이. 뭐 k 값 여러분들 구할 수 있죠? 네. 요때 k 값이랑. 자, 두 번째 수직하면 어떻게 하라고? A, A 다시 더하기 B, B 다시가 얼마다?
영.
영이다. 자, A, A 다시 얼마? K, K 플러스 이. B, B 다시 하면 마이너스 삼. 요 녀석이 얼마다? 영이다. 그럼 이때 K 값 몇 개 나와? 뭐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K 일 나오나? 어. 맞아? 암산돼. 어. 자, 요렇게 나오는데 베타가 영보다 크대. 그럼 얼마란 얘기야? 일이란 얘기겠지. 어, 됐어? 네, 요런 내용이다. 어, 다음 문제. 자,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 자, 요 녀석 정점 얼마? 여러분들 얼마라고 생각할 수 있어, 정점? 야, 정비례 함수는 항상 어디 지나? 영 콤마 영은 지나지. 얘는 물론 다 정점이지만 그냥 우리가 대표적인 애 보는 거야. 자, 얘 정점은 영 콤마 이는 무조건 지나죠. 맞아? 뭐 얘는 대충 영 콤마 사? 어, 베타 영으로 봅시다. 자, 보면 영 콤마 영인데 증가한대. 얘가 y는 삼 엑스겠지. 자, 영 콤마 사는 지나는데 감소한대. 뭐 이런 직선이 되겠지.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자, 그 다음 마지막 요 친구는 어딜 지나 항상? 영 콤마 야, 영 콤마 이 어디 뭐 대충 여기 여기 있어?
이.
응? 자, 근데 얘가 삼각형을 만들지 않도록 하래. 여기에서 얘가 막 돌 거 아니야, 그치? 안 만드는 경우 첫 번째 뭐 있어?
K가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이.
어? 아니, 그렇게 말고. 어, 누구랑? 요 녀석이랑 평행할 때 첫 번째. 자, 그럼 A 얼마? 삼. 맞아. 자, 두 번째 누구랑 평행할 때? 요 녀석이랑 평행할 때 안 만들어져. 맞아. 어, 그래서 A, A는 얼마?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세 번째 언제? 얘네 둘의 교점 지날 때. 응. 교점 나오나? 일 콤마 삼이야? 어. 자, 교점 일 콤마 삼 지날 때. 자, 일 콤마 삼 대입하면 얼마야? A? 일이야. 응. 그래서 얘 다 합치면 얼마? 삼 되는 거야. 어. 됐어? 자, 그 다음. 자, 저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대. 그럼 뭐만 구해라? 어, 기울기 얼마? X 증가량 마이너스 사, y 증가량 삼. 얘가 기울기야. 맞아? 자, x절편 팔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팔, 영 지나는 거야. 맞아? 맞아? 자, 식 만들면 어떻게 돼? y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다 얼마 곱하면 돼? 사 곱하면 돼? 그럼 사 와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십사. 자, 근데 저기 삼 엑스네. 다 어떻게 하라고?
플러스 이십사가 아니라
뭐?
플러스 육 플러스 이십.
뭐가 다 사 곱했는데 뭐가 삼, 팔에 이십사 아니야?
아,
어이씨, 뭐, 어. 오이씨, 어.
사, 사,
다 이항하면 되지? 그래서 y는 얼마? 사 될 거고 b는 마이너스 이십사 되겠죠. 어, 이해됐어? 네. 어이씨, 뭐, 어. 나한테 뭐라 하지 마라. 응. 자, 이 수직 이등분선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 수직 플러스 이등분. 수직은 말 그대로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고, 맞아? 이등분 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중점 지난. 자, 에이비에 대해서 뭐 에이비가 존재하는 거네. 자, 얘가 존재하는데 얘를 수직 이등분 한다. 맞아? 그럼 우리는 얘랑은 뭐하고? 수직하고, 맞아? 이 둘의 중점은 지난다, 이런 내용이야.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얘 기울기부터 구해야겠지. 얘 기울기 x 증가량 얼마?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y 증가량? 그럼 얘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어, 얘 기울기 마이너스. 자, 그럼 우리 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 이분의 일이란 얘기죠. 맞아? 자, 그 다음 중점 얼마?
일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삼. 자, 그럼 우린 기울 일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얼마인 거?
일.
이분의 일이 직선 완성시키면 되겠지. 그치? 됐어? 어려운 거 있어? 어, 나도 없어. 네. 성비 왜? 네, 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오늘 내용 아마 결국 내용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인데 아무도 모르죠? 성빈 씨? 배운 지 일 년도 안 지난 시험 범위 우리 오늘 새롭게 한 건 그냥 얘 딸랑 하나, 그치? 얘는 기본적으로 알고. 그러니까 아까 뭐 이영이가 근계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이렇게 적용시켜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를 함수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방정식, 연립방정식으로도 같이 어 보는 작업들 다 해야 된다. 그냥 함수라고 함수처럼만 푸는 게 아니라 방정식처럼도 사용할 거니까 거기까지도 기억하고. 어. 그럼 얘는 뭐 증명 뭐 너희가 K로 한번 해봐. 그럼 안 하지. 어. 다음 시간까지 숙제 K로 한번 해봐. 어떻게 증명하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어. 어. 추가 숙제야. 어. 네. 개념 내용은 여기까지.